2월 12일 본문은 요한복음 12장 20절에서 33절입니다. 유월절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들 중에 유대교로 개종한 경건한 헬라인들이 있었습니다. 당시 헬라인으로 대표되는 이방인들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경건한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는 예수님을 만나 뵙고 싶다고 청했습니다. 한편으로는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 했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그들이 생각하는 메시아로 여기며 외치고 있던 때여서 빌립은 안드레에게 가서 의논했습니다. 의논한 후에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님께 가서 이야기했습니다. 예수님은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고 하셨습니다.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는 말은 곧 십자가에 달릴 때가 왔다는 말입니다. 십자가는 실패가 아니라 승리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고 하셨습니다. 그런 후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주님은 자신의 죽음을 통해 영혼 구원의 역사가 일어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러한 원리는 예수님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성도들에게도 해당됩니다. 자기의 생명을 사랑해서 예수님을 포기한다면 모든 것을 잃어버릴 것이고 반대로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기꺼이 버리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될 것입니다. 자기의 생명을 미워한다는 말의 의미는 자신의 생명을 유지하고 보호하기 위해 행하는 모든 이기적인 행위나 생각을 버리고 더 이상 미련을 갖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하는 것과 같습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섬기려면 예수님을 따라야 합니다. 예수님이 어디로 가시고 또 무엇을 하시든지 묵묵히 따르는 사람이라야 진정 주님을 섬기는 사람입니다.
주님을 따르는 자, 주님을 섬기는 사람은 주님이 있는 곳에 함께 있습니다. 그 자리가 고난의 자리라 할지라도 주님께서 계시는 곳이라면 그곳에 함께 있습니다. 그리고 이처럼 주님을 섬기며 따르는 자를 아버지께서 귀히 여기십니다. 주님과 함께 유업을 얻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로마서 8장 17절에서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는 이 원리를 붙잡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야 할 것입니다. 주님이 가시는 곳이 비록 고난의 자리라 할지라도 주님을 따라 그곳에 함께 있다면 아버지께서 우리를 귀히 여겨주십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상속자로서 유업을 이어받을 것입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예수님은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겠느냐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완전한 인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와 똑같은 한 인간으로서 괴로움과 고통을 겪으십니다. 시험도 받으십니다. 그러나 죄는 없으시고 죄를 짓지도 않으십니다. 십자가의 고난 앞에서 예수님은 그 마음이 괴로워 더 이상 말씀을 하지 못하신 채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합니다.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예수님은 한편으로는 십자가로 인한 모든 괴로움과 고통을 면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구하면서 또 다른 한편으로는 내가 십자가를 지기 위해 이때에 왔다고 기도하시며 결단합니다. 겟세마네에서 세 번이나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면서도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 자신을 극복하기 위한 피나는 싸움이 요구됩니다. 우리 안에 진정 하나님을 따르고자 하는 선한 것이 없기에 날마다 자신을 죽이는 싸움을 해야 합니다. 연약한 우리 자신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도록 힘주시기를 구하고 결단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계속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스럽게 되기를 구하셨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에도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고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도록, 곧 영광을 받으시도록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고린도전서 10장 31절 말씀을 통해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고 우리 삶의 궁극적인 목표가 하나님의 영광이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주님은 이것을 위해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 하늘에서 소리가 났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중에 하늘에서 소리가 난 것은 세 번 있는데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실 때, 변화산에서 변형되신 이후에, 그리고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예수님의 기도에 대한 응답으로 하늘에서 소리가 났습니다. 하나님은 하늘에서 분명한 소리를 들려주셨습니다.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나님은 예수님의 사역이 하나님의 영광에 부합하는 것이었다고 응답하셨고 곧이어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라 하셨습니다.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곁에 서서 들은 무리는 천둥이 울었다고 곧 자연현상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또 어떤 이들은 천사가 그에게 말했다고 곧 초자연적인 현상이라고도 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께서 하늘에서 말씀하신 소리인 줄은 몰랐습니다. 예수님은 이 소리가 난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니라고 하셨습니다. 비록 그들이 그 소리를 이해하고 있지 못함에도 이 소리는 결국 예수님의 십자가를 말하고 있기 때문에 너희를 위한 것이라 하셨습니다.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이르렀다는 말은 곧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다는 말과 같습니다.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날 것입니다. 사단이 쫓겨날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귀의 일을 멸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 위에서 이 일을 완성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땅에서 들리면, 곧 십자가에 달리시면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에 의해 선택된 모든 사람을 예수님에게로 이끌어 아버지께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